몬스터를 잡아요.
편지가 많이 오는군.
선장님!
오, 미타! 미끄럼틀은 잘 타고 왔나?
<laughs> 제가 애도 아니고.
미타가 제일 소리 많이 질렀어요.
맞아요. 미타 엄청 신났어요.
미로에 가서도 소리 제일 많이 질렀어요.
아, 얘들아, 조용히 해.
<laughs> 재미있게 놀았구나.
아니, 선장님, 그런 게 아니라요.
잘 노는 건 정말로 중요한 일이지.
맞아요. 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놀고 있어요.
<laughs> 그래, 그럼 최선을 다해서 편지를 해결해 줄 수도 있을까?
당연하죠. 맡겨만 주세요. 가요.
알로스, 같이 가야지.
여기서 몬스터가 너무 많이 소환돼서 잡아달라는 편지가 왔대.
몬스터 잡는 거라면 자신 있어요. 그런데 손에 달린 이 무기는 뭐예요? 팔이 잘 안 움직여져요.
이 무기로 몬스터를 잡는 거지. 그런데 알로스는 어디 갔지?
<laughs> 나 불렀어요? 여기 너무 재미있는 곳 같아요. 공룡 놀이기구도 있고.
몬스터 잡고서 놀아도 될 거야. 우선 편지를 해결하러 가보자.
네?
가자, 얘들아!
<laughs> 몬스터들, 알로스가 왔다. 내가 다 잡아주겠어. 다들 김장하라고.
알로스, 김장이 아니라 긴장.
얘들아, 다들 몬스터 조심해!
오, 이 완두콩 같은 걸 먹으면 레벨이 올라가네. 아, 몬스터를 잡으면 몬스터가 완두콩이 되는구나. 좋았어. 몬스터들, 내가 완두콩으로 만들어줄게. 딱 기다리라고. 알로스가 간다고.
우선 완벽하게 몬스터들을 잡기 위해서는 아이템 장착으로 몬스터들의 기선을 제압할 필요가 있지. 우선 표창과 에너지장을 장착해서 몬스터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1차 기선을 제압해주고. 자, 몬스터들아! 무서워서 겁먹지 말고 얼른 다 밍에게 잡히라고. 왜 이렇게 많아? 아직 제압이 덜 됐나 보군. 그럼 이번엔 바벨도 추가해서 2차로 기선을 제압하는 거지. 하하! 역시 밍, 넌 천재 여우였어.
힛! 보스가 나타나면 몬스터들이 더 많아질 테니 보스가 나타나기 전에 많이 잡아둬야겠어. 어? 저기 상자엔 뭐가 있으려나? 햄버거? 마침 배가 고팠는데 잘 됐군. 알로스랑 밍이 봤다면 혼자 먹는다고 한 소리 들을 뻔했어. 애들한테도 알려줘야겠군. 그럼 몬스터는 안 잡고 상자만 찾으러 다니는 거 아닌가 몰라.
어, 뭐야? 밍이랑 미타는 멋있는 방어막들이 있네? 하지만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순정파인 나 알로스는 아무것도 없이 몬스터들을 잡아보겠어. 어? 보스가 나타났다. 으앙! 보스가 쏘는 산딸기를 맞으면 체력이 떨어지네. 조심해야겠어. 어, 보물상자다. 안에 뭐가 들었지? 먹을 건가? 에이, 뭐야. 그냥 울타리가 없어졌네. 보물치고는 영 실망이야. 오히려 울타리가 없어지니 땅이 넓어져서 더 많은 몬스터들이 달려오고 있잖아. 다들 도망치지 말고 어서 알로스에게 오라고. 내가 다 잡아줄게. <laughs> 어라라, 몬스터들이 말을 왜 이렇게 잘 들어?
어? 두 번째 보스다! 첫 번째 보스보다 더 강해진 것 같은데? 이중 표창으로는 안 되겠어. 사중 표창! 이것도 약한 것 같은데. 오중 표창의 힘을 보여주지!
마지막 세 번째 보스인가 보군. 확실히 첫 번째, 두 번째 보스들보다 더 강해졌어. 하지만 강력한 이 미미타를 빠져나갈 수는 없지.
아니, 저건 햄버거잖아! 이기면 햄버거를 주는 거야? 최고인데?
우와, 미타! 우리가 몬스터를 다 잡았어요.
우리가 함께라면 못할 게 없지.
얘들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남은 몬스터들을 잡으러 가자.
어? 아까는 사막이었는데 여기는 푸른 들판이네? 사막이든 들판이든 장인은 장소를 가리지 않는 법. 좋았어. 여기 있는 몬스터들도 전부 알로스가 잡아주겠어.
아니, 잠시만! 뭐? 사막? 사막 얘기라면 사막 여우 출신 나 밍을 빼놓을 수 없지. 사막이란?
알겠어, 밍. 안 빼놓을게. 저기 몬스터 조심해.
알로스, 밍! 이번엔 아까보다 몬스터들이 더 강력해졌으니까 조심해! 몬스터들, 미미타의 매운 불맛을 보여주지!
순정도 좋지만 사실 나만의 개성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지. 아까 밍 방어막 보니까 멋지던데. 나도 첫 시작은 가볍게 표창으로 해볼까?
중간중간 힘이 빠지지 않게 완두콩도 먹어주고. 히앗! 히앗! 확실히 첫 번째 사막보다는 더 어려워졌어. 아까는 보스가 내뱉던 산딸기를 이번엔 일반 몬스터들도 뱉고 있어. 맛있는 산딸기를 아프게 주다니. 너희들 다 완두콩으로 만들어서 짜장면 위에 올려주겠어. 편지 해결하고 밍이랑 미타한테 짜장면 먹으러 가자고 해야지. 참고로 탕수육 주문은 선택이 아닌 필수. <laughs> 아니 그런데 도대체 몬스터들이 왜 이렇게 많이 모여드는 거야? 나한테 맛있는 냄새라도 나는 건가? 이 상자에 뭐가 들었지? 어? 폭탄? 우와! 그 많던 몬스터들이 다 완두콩이 되었어.
몬스터들 내 손으로 다 끝장내주지! 벌써 첫 번째 보스가 나타났군. 강력한 녀석이야. 자칫했다간 체력이 다 떨어질 수도 있겠어.
알로스, 보스가 더 강해졌으니까 체력이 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알겠어, 밍. 너도 조심해.
보스, 밍의 실력을 보여주지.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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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를 연속으로 3번이나 맞아버렸어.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지. 으아! 당해버렸잖아.
알로스가 쓰러졌잖아.
알로스 괜찮아?
밍, 알로스 체력은 내가 회복시켜줄 테니 넌 가서 보스를 잡아.
알겠어요, 미타.
알로스, 조금만 더 기다려.
미타, 회복했어요. 고마워요. <laughs>
다행히 밍이 마지막에 보스를 잡았어.
알로스 괜찮아?
난 괜찮아, 밍. 너도 산딸기 조심해.
산딸기? 설마 몬스터들이 내뱉는 빨간색 폭탄을 말하는 건가?
산딸기라니. 모든 걸 음식에 대입하다니 역시 알로스는. <laughs>
몬스터들! 내 육중 표창의 맛을 보여주겠어! 아이고, 당했다.
밍이 쓰러졌잖아. 밍, 내가 갈게. 조금만 참아. 그런데 몬스터들이 점점 몰려오고 있어.
알로스, 내가 몰려온 몬스터들을 잡고 있을게. 그 사이에 어서 밍을 치료해.
우와, 다들 도와준 덕분에 회복돼서 다시 몬스터들을 잡을 수 있어요. 에이, 역시 한 치 앞도 볼 수 없네. 방금 알로스가 체력이 고갈된 걸 봤으면서 방심했어. 뭐 살면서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는 거지.
마지막 보스가 나타났군. 빨리 잡고 다음으로 넘어가야겠어. 아무리 최종 보스라고 해도 이 미미타의 공격을 무시할 수는 없을 거다. 역시 이번 보스도 내 슈트피처럼 깔끔하게 해결했군.
아니, 설마 저건 햄버거?
와, 나도 햄버거.
얘들아, 벌써 마지막 레벨만 남았어.
아니, 밍, 너 혼자만 햄버거 먹기 있어?
나도 혼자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보물상자를 먼저 연 사람이 자동으로 먹는 거라고.
그럼 다음부턴 내가 보물상자 다 열어야겠다. <laughs> 햄버거들 알로스가 다 먹어줄게.
알로스, 우린 햄버거를 찾으러 가는 게 아니라 몬스터를 잡으러 가는 거야. 본분을 잊으면 안 돼.
본분? 본갈비도 진짜 맛있거든요. 잊으면 안 돼요. <laughs>
<clears throat> 가자!
오, 새로운 장소다. 여긴 어디지? 어? 농구 골대가 있네. 미타, 여기 학교 체육관인가 봐요.
맞아, 알로스. 학생들이 수업을 무사히 받을 수 있게 몬스터를 다 잡아야 해.
그러면 몬스터 안 잡을... 우와, 햄버거다! 드디어 나도! 야호! 햄버거를 먹으니까 힘이 마구마구 솟아나는 것 같아. 으아! 슈퍼 알로스가 나간다. 길을 비켜라!
내 새로운 방어막 자력 표창을 보여주겠어. 이 정도 능력이면 최종 보스도 식은 죽순 먹기겠는걸.
드디어 나왔군, 최종 보스. 기다리고 있었지?
아, 최종 보스한테서 썩은 포도가 나와요.
썩은 포도, 아니 보라색 폭탄을 조심해, 얘들아!
걱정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고요.
히앗! 조금만 더. 썩은 포도를 다시는 못 뺏게 해주겠어.
예! 우리가 최종 보스를 잡았어요.
Oh yeah! 난 용감한 슈퍼 해결사 알로스.
편지를 아주 멋지게 해결했군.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별거 아니죠.
맞아요. 어떤 문제도 착착 해결할 수 있다고요.
어? 문제? 알로스, 학교 수학 숙제도 해결했어?
배가 고파서 저녁을 먹으러 가야겠는걸?
지금도 도넛을 먹고 있잖아.
완두콩이 올라간 짜장면을 먹어야 돼요. 그럼 안녕.
알로스 어디가?